자, 이쪽 라인입니다. 이쪽 라인. 여기가 백이 호입니다. 자, 일 층 이곳이 백이 호입니다. 백이 호. 보시는 것처럼 삼 층 건물이고요. 어, 준공한 지는 한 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건물의 외관 상태 양호하고요. 감정가보다 상당히 좀 싸게 나와서 어, 권리상의 하자가 있나 봤는데 큰 하자가 있는 건 아닙니다. 후순위 임차인이 있어서 대항력 없고요. 외포리니까 어, 세컨용으로 하나 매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자, 여기입니다. 여기 오른쪽.
자, 앞쪽에 보면 이렇게 바다 있고요. 자, 스물다섯 평, 스물여섯 평 정도 됩니다. 전용 면적이. 그러니까 상당히 좀 면적이 넓죠. 엘리베이터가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면적이 상당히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지금 보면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생가가 있는 곳이죠. 자, 외포리 대게마을입니다. 이쪽에 이제 바다 되겠고요. 장목면 외포리는 이제 바다가 예쁘고요. 부산에서 오가기 용이하기 때문에 세컨용으로 하나 매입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세탁기하고 냉장고도 보이고요. 가전집기류들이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임차인의 명도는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경매 물건에 대한 자세한 부분, 자, 더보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에 백이 호, 이 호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자, 감정가보다 상당히 내려와 있는 상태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열심히 보시고 응찰 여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